뽑기 하고 어깨봉, 아래 뽑기, 어깨봉, 돌려 뽑기, 어깨봉. 이거는 이제 안전거리 확보하기 위해서. 휘두르기, 어깨봉. 이거는 이제 공격형입니다. 이걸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들이 그만큼 단련을 하셔야 돼요. 그 첫 번째가 손목 단련입니다. 자, 이렇게 잡아보십시오. 편하게 잡으세요. 예, 그 삼단봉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손목 단련 위아래 이렇게 손목을 잡으시고 오십 번, 백 번 각자들 하세요. 그리고 왼손도 이렇게 해주세요. 기왕이면 짝짝이 되니까. 예. 자, 다음 좌우, 음. 좌우 손목 좌우 좌우 단련해 주시고, 예, 오케이. 어, 오른손잡이들이시죠? 왼손잡이 없으시죠? 예. 어깨봉 자세에서 팔꿈치 잡고 순간적으로 내려치는 동작, 내려치는 동작, 오른발 앞으로 해서 연습을 해줘 보세요. 예. 순간적으로 탄성을 주면서, 탄성을 주면서, 예. 탄성을 주면서, 예. 오케이. 자, 다음은 이제 어깨 봉 크게 자세 짓고 그대로 크게 어깨까지 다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셔갖고 이렇게 원심력을 이용해서 봉을 느끼세요. 예. 그래야 내가 팔꿈치 어깨가 안 다쳐요. 여러분들 삼단봉 휘두르다 다치는 분들 꽤 됩니다. 그대로. 자, 이거를 이제 대각선으로 가보겠습니다. 대각선. 이렇게 팔을 이렇게 벌려보세요. 어깨 봉은 어깨에 올려, 올려놓으세요. 그러고 나서 오른발이 한족장 들어가는 거야. 기본, 기본 스텝, one step, one step. 요거만 해보세요. One step, one step, 예. 더블 스텝. 이때 이제 자세가 공격세 자세로 가는 거야. 내가 때리고 무너지지 말라고 그 동작을 취해주는 겁니다. 상대자의 손목을 딸 거야. 내가 지금 여러분들 위치가 여섯 시 방향이야. 여섯 시. 여섯 시에서 반대로 갑니다. 다섯 시, 네 시, 세 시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삼 타하고 밀어붙여 두 번까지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밀어 붙여. 오케이. 이런 느낌. 자, 여기서 아까 이렇게 동작 나갔잖아요. 이거를 약간 뭐랄까 체중 실은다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자, 다음 이번에는 이제 일격필살이야. 일격필살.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제대로 칼 분리 못, 못 시키면 모로 돌아가는 거 삼 타 어깨봉 삼 타 돌아가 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밀어붙여, 밀어 붙여. 어, 요 동작이 모로에선 이 동작이 일단 기본입니다. 하나, 둘, 셋, 밀어 붙여.
바로 좋습니다. 다음은 이제 일격필살로 갑니다. 일격필살. 오케이, 한 번 더. 자세 잡고 둘! 한 번 더. 셋! 한 번 더. 셋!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게 이제 기본적인 측면 공격에서의 기본이었어요. 기본. 오케이. 그러면 정면에 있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정면 안전거리 확보, 칼 버리세요, 선생님.
칼 버리세요, 선생님.
칼 버리세요.
칼 버리세요.
어, 이제 바뀌었어. 칼 버리세요. 어, 선생님 칼 버리세요. 진정하세요. 어.
칼 버리세요, 선생님.
공격. 하나, 그렇지, 공격 들어와. 밀어붙여. 어떻게 밀어붙여? 칼이 칼 발로 차버리고 하고 밀어붙이고 바로 오케이. 이런 느낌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오케이. 그러니까 앞뒤 좌우 구분이 없어요. 그렇죠? 내가 앞이 될 수 있고 내 동료가 앞이 될 수 있고 내가 뒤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하나, 둘, 셋, 밀어치기 이런 느낌. 느낌 나. 이거 의외로 아파요. 이것도 세게 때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때려줘도 돼. 하나, 둘, 셋, 밀어치기. 밀어치기 할 때 느낌 딱 오죠. 네. 팔, 다리 같은 거 밀어쳐봐봐. 실제로 공으로 해봐봐. 그냥 무너져 버려요. 네. 그렇게 하고 반대에서도 마찬가지로 반대에서도 아 이제 승부욕, 승부욕. <laughs> 어. 자, 실전은 쉬는 타임이 없어. 그쵸? 어, 라운드 없어요. 고! 시작!
연수 화이팅!
오, 오, 야, 오, 네.
오, 이거 싸운 것 같아, 이게. 누- 누가 때렸어?
준비.
일 대 영.
어,
일 대 일. 오, 이 대 일이야?
오. 우리 선배님 심판 정확하게 보세요.
네, 이 대 일.
네.
아, 나 거기 가서 봐야 돼.
네.
안 보여, 안 보여. 상황이 지금 이, 이야. 이, 이 대 일. 중간에. 어, 오케이.
오, 오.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아, 이거 모르겠어. 무슨 뭐? 둘 다 맞은 것 같아, 그치?
네, 삼 대 이. 어, 그럼 심판 마음이야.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일.
마지막, 마지막.
어, 이 대 일이었는데 무승부야. 아까 건 무승부.
자, 자, 마지막. 일 점. 오.
이 대 일. 여기 이야. 어, 어떻게 된 거야? 보이잖아. 네? 이게 그러면 삼 대 일로
자, 박수. 자, 우승, 우승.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우승! 박수! 아, 고생하셨습니다. 우승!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고생들 하셨어요. 자, 십 분간 휴식 하겠습니다. 십 분간 휴식. 하나, 둘, 셋. 바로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조금 더 진지하게 이것도 어깨 툭 쳐보세요. 그때 타이밍을 살짝 잡아보세요, 경찰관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바로 걷어내고 밀어내고 저항. Good, very good. 좋습니다. 아, 한 번만 더. 시작! 바로 걷어내고 밀어내고 상대방 저항합니다. Good, very good. 좋습니다. 바로 걷어내기 밀어내기 상대자 반응 전환 땅바닥 엎어뜨리기 무릎 왼손 목 저항해보세요. 바로 좋습니다. 주의할 점, 무릎으로 팔꿈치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삼두박근 이두박근 누르는 겁니다. 예. 팔 감아수도 엎어뜨리고 등 뒤로 넘어가고 손 겨드랑이 파기 수갑술. 바로 좋습니다. 예. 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자, 좀만 이겨내세요. 힘드시더라도. 준비 시작! 걷어내고 밀어내고 상대자 반응 압박, 팔 감아 수도 놓기 압박, 등 뒤로 넘어가고, 자, 겨드랑이 파기, 팔 잡아 당기고 뒷수갑까지. Good, very good. 걷어내고 밀어내고 상대자 반응 저항합니다. 앞으로 엎어뜨리고 얼굴 다치지 않게 상대자 팔 숨기세요. 팔 주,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세요. 자, 뒷수갑까지.
오케이, 바로 좋습니다. Good. 요거거든. 오, 오, 이런 느낌이야. 이러다가 여기서 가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팔도 잡아 당겨주시고, 그러면 안 다치잖아요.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상대자 배려한다고 이거 이렇게 넘어뜨리게 할 때, 돌릴 때 이렇게 놓지 마세요. 이건 배려가 아니야. 오히려 다쳐요. 어, 상대자가 그냥 더 무너지는 거야. 여러분들이 돌리면서 잡아줘야 돼. 당겨줘야 돼. 자, 화려한 거는 둘째치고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준비. 걷어내고, 밀어내고, 얼굴 꺾기, 넘어뜨리고, 끝수, 뒷수가. 바로! 아, 좋아요. 아.